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믿음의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월 말씀의 달 맞이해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가라는 주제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 말씀이 핵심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자녀들과 함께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첫 번째 문장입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가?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설교하고 싶은 주제고 결론입니다. 오늘 제 설교 전에 작년 가을 저희 교회 부흥회를 인도해 주셨던 김상현 목사님의 말씀을 함께 들었는데요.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우리를 이끌어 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무엇인가도 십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요즘 저는 금요일 저녁마다 금요기도회를 마치면 청년 리더들과 함께 영상으로 모임을 갖고 있는데요. 첫 모임 때 우리 교회 청년 리더들에게 제가 질문했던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물었고 한 사람씩 전부 다 빠짐없이 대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유치원 다닐 때부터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외쳤던 청년이 있고요. 열한 살 때 이미 성령을 체험하고 방언을 시작한 청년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일 때 엄마와 함께 이곳 캐나다로 이민 와서 엄마 때문에 억지로 강제로 교회 다니기 시작한 청년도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제가 종합해 보니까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대부분 지금 청년들이 예수를 믿게 된 그 가장 중요한 계기와 이유 중에 하나는 부모님들 때문이었습니다. 부모님들 가운데에서도 특히 엄마 때문에 예수 믿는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치맛바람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엄마들이 학교에 자주 나타나는 것이 자녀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그것이 자녀들의 학교 성적이나 생활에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한 엄마들이 많았습니다. 요즘은 이런 치맛바람을 엄마 찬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엄마 찬스.
자녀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부모님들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마치 우리에게 엄마 찬스, 아빠 찬스가 주어진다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엄마 찬스, 아빠 찬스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이 설교 가운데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기회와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기회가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큰 어려움과 시련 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행복하게 사는 것은 모든 부모님들의 기도 제목이고 소망입니다. 우리 애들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고통이나 시련 없이 살았으면 좋겠고, 할 수 있으면 많이 물려줬으면 좋겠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무릇이라는 뜻은 in fact, 사실, 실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평안할 것 같지만 오히려 박해, 학대나 괴롭힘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보다 더 좋은 세상을 물려주고 싶은데 그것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갑니다. 속는 게 바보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누군가를 속이고 속는 것이 경쟁력이 되어 버렸습니다. 속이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 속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 된 겁니다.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살면서 당당하게 고난당하는 법, 박해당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고난 없이 살아가는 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면서 고난받는 법, 그리고 믿음으로 살면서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법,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고난 없이는 영광도 없다. 이것은 바울 신학에 일관된 주제인데요. 또한 성경은 이것을 그냥 고난이 아니라 유익한 고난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십사 절 말씀. 바울은 디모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바울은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누구에게 성경을 배웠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의 기록에 의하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가 가진 믿음에 대해서 평가하는데요. 거짓이 없는 믿음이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고, 디모데가 가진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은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어머니 찬스뿐만 아니라 할머니 찬스까지 작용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이라 부릅니다. 영적 아버지였던 바울의 아빠 찬스를 통해서 디모데는 믿음을 갖게 되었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성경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지혜, 우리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 지혜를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직접 쓰셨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람이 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쓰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썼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번역되기도 했는데요. 헬라어로는 데오프뉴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잘 이해하려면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영감입니다.
사람이 쓴 책에 하나님께서 호흡을 불어 넣으시니 성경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살아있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이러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한 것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네 가지로 오늘 말씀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성경은 교훈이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디다스칼리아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기초가 되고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세우는 삶의 기초가 됩니다. 또한 성경은 기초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와 우리 인생의 방향을 설정해 주는 말씀입니다. 둘째로 이 성경이 유익한 것은 책망이라고 말합니다. 엘레그몬, 유죄 판결을 내린다는 뜻인데요. 성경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거짓 교사, 선지자들이 생길 때마다 교회를 어지럽히는 거짓 교사들을 말씀으로 책망하고 내어 쫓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교사와 선지자들뿐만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를 책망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유익한 것입니다. 자녀들을 부모의 기대와 감정과 계획으로 책망하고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해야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읽게 한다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책망하면서 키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훈계하고 책망할 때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으로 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유익한 세 번째는요, 바르게 함입니다. 에파노르도신이라는 헬라어인데요, 추를 바로 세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 삶의 중심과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이 흔들리는 세상을 바로 세웁니다. 성경이 흔들리는 자녀들을 바로 세웁니다. 그렇게 말씀이 우리를 지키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를 흔들릴 때마다 바로 세우고 잘못 갈 때마다 교정하고 권면하고 옳은 길로 인도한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파이데이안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어린아이의 훈련을 의미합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이 많습니다.
때가 되면 운전도 가르쳐야 되고요. 또 때가 되면 우리 아이들에게 요리하는 법도 가르쳐야 됩니다. 빚을 내서라도 영혼을 팔아서라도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님들의 마음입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말이죠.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자녀들에게 반드시 성경을 가르쳐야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해 줄 수 있는 부모님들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 중에 얼마 전에 저에게 필사 성경을 구해달라고 부탁하신 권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오랫동안 미뤄오다가 제가 이번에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한국을 방문하신 우리 전도사님께서 가지고 오실 때 이렇게 함께 가지고 올 예정이셨는데 전도사님도 못 오시고 필사 성경도 아직 도착을 못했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그 권사님 저한테 필사 성경을 부탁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본인이 부모님께로부터 물려받은 필사 성경이 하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말 유산처럼 물려받은 그 부모님이 직접 손으로 쓰신 그 성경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그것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내가 내 자녀를 위해서 이번에는 내가 필사 성경책을 사다가 내가 직접 손으로 써서 내가 쓴 손글씨 성경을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성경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박해받는 것 같지만, 믿음으로 사는 것 때문에 박해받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고 이루어낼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님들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우리 자녀들이 성경을 아는 것 정말 귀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자라면서 부모님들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렸을 때는 예배도 잘 드리고 교회도 잘 다녔는데 잘하면 잘할수록 친구 때문에, 학교 때문에, 직장 때문에, 세상 유혹 때문에 우리 애들이 교회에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그럴까요? 주일 아침 자녀들 자동차 뒷자리에 태우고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 차 타고 오면서 앞자리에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를 뒷자리에 아이들이 다 듣습니다. 박 집사는 말이 너무 많고 김 권사는 왜 옷을 그렇게 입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지난주 담임 목사님 설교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예화도 길고 넥타이도 길고 우리 교회는 이게 문제고 저게 잘못되었다. 이런 이야기들, 앞자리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뒷자리의 자녀들이 다 듣습니다. 자동차가 교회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차 타고 오면서 얘기했던 그 박 집사도 만나고 김 권사도 주차장에서 다 만납니다. 아이고 집사님, 집사님은 말을 너무 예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너무 좋아요. 김 권사님 오늘 너무 예뻐요. 어쩜 그렇게. 예배당 앞에서 담임 목사님도 만납니다. 목사님, 지난주 설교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예화도 너무 재밌고 오늘 넥타이가 아주 끝내줍니다. 옆에 있는 아이들이 다 보는 겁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건 뭐지? 교회 다닌다는 건 뭐지? 다행히 요즘 차 타고 교회 와서 예배 못 드립니다. 영상으로 지금 집에서 이렇게 예배 드립니다. 영상으로 집에서 예배 드리면서 아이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부모님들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요즘 저에게나 우리 성도님들에게나 이 새로운 방식의 예배가 새로운 도전이 됩니다. 더 조심스럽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우리 자녀들이 다 봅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녀들이 다 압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준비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자녀들이 다 보고 듣고 생각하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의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바르게 가르쳐야 됩니다. 아이들이 성경을 모르고 교회 가는 것과 예배 드리는 것을 싫어하는 것은 친구나 학교나 직장이나 세상 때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때문입니다.
부모님들 때문이고 그리고 목사 때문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가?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자녀들에게 바르게 가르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동안 우리 자녀들과 함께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암송할 시편 말씀은 백이십팔 편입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